되는데, 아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 이렇게 돼버렸어.
그러니까 걸음을 못 가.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찌릿찌릿하는 거야.
걸음을 못 걸어.
무섭고. 왜? 힘을 여기다가, 여기다, 뒤꿈치 여기다 주니까 허리, 무릎이 불편했고, 그 다음, 여기다 힘을 줬던 거야, 여기다. 그러니까 아예 제껴져 버렸어요. 가슴이 답답하고 등짝이 아프고, 목이 아프고. 오. 그러다 보니까 척추가 틀어지고. 뭐 중심이 어떻게 해야 돼요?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굳어 있지. 이렇게 굳어 있어. 아예. 어, 원인이 이거였다, 그 말이에요. 이거, 이거. 그래서 이게 발톱 무좀 있고, 이게 발톱 무좀이 나요. 근데 신체 밸런스 운동을 하면은, 어, 이제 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여기는?
아파요.
오, 아파. 목이야, 목. 경추. 근데 경추가 아픈지도 몰라, 잘. 여기 신경이 안 돌아서 뒷목이 불편했어. 오, 이거 왜요? 세게 한 게 아니죠? 살짝 갖다 대기만 했어요. 왜요? 이렇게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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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야 수치인데 반사구가 여기다 힘을 내 체중이 딱 실리잖아요?
예.
그러면 괜찮아져요. 신경이 불편했던 거예요. 신경이. 혈액순환이 아니고. 오, 자, 자. 있으니까 이제 이가, 여기 이요.
예.
이. 소화기 계통. 위가 불편.
예. 불편해.
어, 불편, 불편하죠?
이게 소화를 못 시켜.
그렇죠. 어, 지금 소금을 많이 드신데도 불구하고 소화가 안 된다는 것은
소금은 그렇게 이제 음식하고 그런 데만 먹지 일부러는 안 먹어요.
아, 일부러 먹어야 된다니까. 아까 말씀 많이 속이 불편하다 음식 먹고 그러면 소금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렇게 먹을게요.
그러면 토하든가 설사라든가 속이 편하든가 그래요.
음.
예? 어, 이제 이, 지금 여기 신경이, 여기 신경, 여기 심장, 여기 끝에 여기가 닫아야 되는데 여기 안 닫고 여기가 닫으니까. 그래서 찌릿찌릿 하는 거예요. 찌릿찌릿. 얼마나 기분 나쁘고 무섭고 그러잖아요.
두 번째로 걸음을 못 걸.
그러니까 아니, 기분 나쁘고 무섭고.
그리고 정지된 상태에서 짚고 일어나면 또 찢어지게 아파.
그러니까 어 여기가 이제 그게 뭐냐면 여기 여기다 여기다 걷고 이제 끝이 여기에서 여기가 끝이 돼야 되는데 여기 끝이 되다 보니까 여기 통하려고 찌릿찌릿 아픈 거야.
막 걸을 때는
아파. 막 응? 어, 아프게 뭐 표현을 할 수가 없어. 어, 그거는 본인만 알아. 근데 이게 사진 찍으면 나오냐고 아픈 거 병원에 가서 안 나와. 다른 말로 하면 신체 전기야. 전기줄에 전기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사진 찍으면 나와요? 안 나와요. 전기줄에 제비똥이 있다, 까치똥이 있다, 그것만 나오지. 그죠? 음, 어, 여기가 맨, 그러니까 신체 전기의 끝. 그래서 저는 여기를 무의식신경의 심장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제가. 어, 어, 어떠세요? 예.
제가 여기 발이 감각이 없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수지침을 저도 많이 맞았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이 수술하면서 못 맞아도 다니는데 이 발 끝에 다른 사람들은 침을 놓으면 아파서 죽잖아요.
예. 네. 아니, 아니, 자, 자, 아니, 그 어디 침을 놨어?
근데 하나도 안 아파.
수지침을. 여기, 예, 예.
수지침을 여기 여기 놓고 발 끝에 다 놓고 여기도 놓고 여기도 놓고 여기도 놓고.
아, 여, 여기다 놨어요? 어, 어, 음, 음. 자, 봐요. 자, 이제 저는 지금 이제 신경, 이걸 보고 신경 마사지라고 그래요. 감각이 죽어 있는 게 아니고, 죽어 있는 거 살아있는 거 보겠습니다. 자요. 아프면 아프다 하세요.
아,
어, 죽어 있어요?
아니요.
자, 또 이거만 이쪽이요.
아, 아파요, 안,
죽어 있어요? 아니, 죽어 있냐고. 또, 또 이쪽. 아, 죽어 있어요?
아, 안 죽어 있어.
어, 다시 또 이쪽. 그만. 어, 죽어 있어요? 어, 자, 여기.
아, 예,
근데 지금까지, 여기 오기 전까지는 이거 신경이 죽은 줄 알았잖아.
다 그렇죠. 감각이 없고
아니, 감각이 있다니까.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감각이 있는데 감각이 없다고 느껴버려요.
다들 그렇게 말해요.
아, 본인이.
나도 느끼고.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다고 말이야. 근데 이렇게 연구하는 의사가 한 명도 없던다 그 말이야.
그렇죠.
근데 아니잖아요.
신경과에서도 사진 찍으면 다 나설 수 없다고.
아니, 사, 아니, 저, 아니 지금 죽었냐고.
세포가 이미 죽었다고.
아니, 죽었어요? 어, 어, 살짝 갖다만 댔어.
아파.
이제, 이제 보자고요. 어, 갖다만 댔어.
가만 가만.
어, 이거 봐, 갖다만 댔어요. 어, 신경이 죽었다고요? 우와, 이제 병, 병명이 모세혈관, 아, 이제 말초 신경염이라고 그래요. 어, 우와, 이렇게밖에 안 한 거예요? 어, 안 죽었습니다. 살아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신경의 심장인데, 무시신경 심장입니다. 의학 용어 아니에요. 제 연구소에서 쓰는 말이에요. 제가 무시신경이 심장인데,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에 체중이 실려야 돼. 안 실리고, 여기에 실렸던 거예요. 여기에. 여기에 실렸어. 그러니까 안 돌아. 그러니까 여기 위에는, 이 위로는 아예 감각이 죽었다고 생각한 거야. 근데 그러면 나는 죽었다고 생각하면은 병원에나 의사들이나 알 줄 알았을 때 한 명도 모르고 저희 지금 연구소 와가지고 오늘 처음, 아, 살아있구나 라는 걸 지금 느끼는 거예요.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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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살짝만 해도 아파요. 안 죽어 있어요. 안 죽어.
근데 침 맞을 때는 하나도 안 아팠죠. 수지 많이 안 아파요.
아니, 안 아파요, 그거. 그렇게 해갖고는 안 돼요. 제 손이 지금 전기가 가서 그러는 거예요.
아,
제 손이 굉장히 신기한 손이에요. 그냥 아닙니다.
아,
어, 제가 안, 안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별로 아픈지 잘 몰라요.
어, 예.
어, 음, 그냥 지금 이제 살아나고 있으니까.
지금
이걸 지금 알리고 교육하고 있는 겁니다. 치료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거, 이거, 이거 뭐, 이거 치료한 게 아니에요. 오, 오, 아프죠? 좀 있으면 후끈후끈하게. 후, 오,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와, 음. 근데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신경이 안 죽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여기가 막혀서 여기가, 여기가 경추, 뒷목, 어, 뒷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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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피곤하겠냐고. 응? 그 다음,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 힘 주지 마시고, 여기 어때요? 여기. 아프면 아파, 안 아파요? 아파, 아파, 아파. 자, 여기 아파요? 되게 아파요? 그럼 여기 또, 여기. 여기도 엄청 아파. 왜 아프냐면은, 여기가 고관절, 엉치, 여기 골반, 여기 뒤꿈치에 힘을 줘서 그러는 거야, 뒤꿈치에.
아,
여기 힘 안 주고, 이렇게, 여기다 힘 주잖아요. 여기, 여기, 이렇게 힘 주면은 안 아파요. 골반, 고관절도 안 아파. 음. 그다음, 여기는 어떠세요, 여기? 거기도 아파. 오, 오. 여기 무릎이야, 무릎. 무릎. 근데 여기 신경이 어디가 아파? 이렇게 아프게 느끼는 거야, 무릎이. 여기 뼈가 안 아파요. 보겠습니다. 뼈, 뼈 아픈가? 뼈 시원해.
예,
근데 걸음이 뒤꿈치에 힘을 주잖아요. 그럼 여기 뼈가 아프게 느껴지는 거야.
예.
지금 여기가, 아니, 여기가 아픈데, 자, 여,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제일 아프. 예,
여기, 어. 여기가 아픈데, 또 여기가 아파요, 또. 여기가 아픈데 일이 느껴지는 거야.
아, 예.
뼈는 안 아파. 이걸 지금 세상에 알리고 있는 겁니다. 알려주는 교육, 교육. 교육. 오, 오, 어떠세요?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아파요? 근데 살아있어. 안 죽었다. 신경이 안 죽었다. 아, 감사합니다. 오. 근데 이제 금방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하잖아요. 자, 걸을 때 이렇게 구부리고, 엄지 구부려 보세요. 이렇게 구부리, 이렇게 걷는 거야. 여기가 다 무너져 버렸어. 이렇게 튀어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아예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힘줘도. 원인 이거였다. 예? 그래서 이제 신체 밸런스 운동이다. 발가락 이렇게 운동용구를 착용하고, 이렇게 착용하고.
이거 저기 뭐야 이 인대가 여기가 좀 안, 한번 이렇게 발이 돌아갔다가 삼월 달에 지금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교정하는 데 가서 받고 발은 반드시 왔는데 여기가 순간순간 아파요.
네, 네. 응. 응, 아니야, 아니, 안 아파.
어.
여기다 힘을 주니까 아프다고. 여기다 힘을 줘서.
인- 인대가 한번 늘어났어.
아니, 이렇게 인대 늘어도 여기 힘을, 여기 안 주고 여기다 하면 안 아프다니까? 어, 안 아프다고. 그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벌려놓고, 엄지 구부려 보세요. 이거. 엄지를 구부려 봐, 이렇게. 엄지를 구부려 보라고. 발가락 안 구부려져요? 안 구부려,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구부려라고.
아, 이렇게 아래로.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뒤꿈치 힘이 안 가고 여기 힘이 가요. 체중이. 그러면 안 아파요. 접질릴 것도 아니고. 여기, 여기요. 여기가 아픈 게, 여기 안 아파, 여기가. 여기가 골반이 아픈 게, 여기가. 골반.
인대가 아니고.
골반. 음, 아니, 인대인데, 요 골반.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이제 자궁이에요. 여기가 자궁. 자궁.
여기가 틀어져서 그런 거요. 이게 아까 걱정하지 마시라 말이야. 그 수술한 거. 전혀 걱정 안 해도 돼요. 예, 소금 많이 드시고. 요, 요, 요. 이게 인대 염증이 늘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여기다 힘을 줘서. 음, 음, 오, 내 얘기 아파, 와. 음, 오, 오, 음, 자, 여기가 서, 어, 어, 손목.
한 군데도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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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제 어깨, 어깨는 덜 아프시네. 어깨는 덜 아파요? 더, 덜 아픈 거야, 지금. 음, 손목만 아프고, 팔 레버도 덜 아프고. 이거 부었잖아요. 음, 띵띵 부었네요. 음, 스펀지 같네요. 스펀지 같아요. 스펀지 같아. 음. 여기 그냥 무릎 아프고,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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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뒤꿈치에 힘을 줄 때, 무릎, 골반, 꼬리뼈, 꼬리뼈, 고관절. 세게 한 게 아니에요. 살짝만, 살짝만. 어. 삼 년 전에 어떻게 그때 유튜브를 보고 왔으면 참 다 해보지.
아니 그때도 내가 당뇨가 있어서 발이 이렇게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서 일을 하고 나면 엄청 저리고 당뇨도 높고 운동도 안 하고 그러니까 발
응. 응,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때부터 신체 밸런스 운동했으면 다 나았다 그 말이지.
그때 와서 근데 팔자에 고생하고 빨리 죽으라고 안 오셨어요.
응. 아니야, 이제 빨리 죽으면 모르는데 아프 요새는 안 죽여. 기술이 의학에 너무 발달해갖고 뭐, 어, 그냥 시원하다 좀 이제 그런 마음이야. 에? 어, 처음에 할 때는 막 비명을 질렀는데, 어, 오, 시원하다.
아까는 비명질러.
그죠? 어, 비명 질렀어. 음. 여기가 꽉 막혀 있었거든. 음, 오, 예, 승모근, 승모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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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모근. 음, 이거,
밑에 장기 쪽 발바닥 장기 쪽도
음, 이거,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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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가 되게 불편했잖아요.
예.
그냥 편해져요. 예? 어, 편해져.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신장, 방광, 골반 쪽에 자궁주에 자궁. 그렇죠? 음, 이거 봐, 안 아프잖아요.
아까는 엄청
막, 어우, 막, 막, 자지러졌지.
눈물 나올라.
그래, 어. 신장 아버지 막 부를 뻔했어. 어, 아버지 하고, 어, 뭐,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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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아났어요. 시원하다, 아프다 하면서 시원하다는 생각이에요. 오, 좋습니다. 오, 오, 오. 장기, 여기 장, 장기. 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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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장 소화기계통. 어, 어.
남이 보면 발가, 발바닥이 아무렇지 않잖아. 네? 음. 다시 이제 골반, 골반. 오, 골반도 많이 안 아파져. 이렇게 쉽게 풀려버려요. 고관절, 오, 와, 이렇게 쉽게 풀려버리네요. 저쪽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발톱이, 이 발톱이 나야 돼. 이 발톱이.
제가 어제 여기 오는데 좀 위에 있었는데 죽은 거 싹 정리하고 왔어.
발톱, 이 발톱이 나야 돼. 그래야 건강 회복이 돼. 응. 응, 잘했어, 잘했어. 이게 뚝 밀고 나와. 여, 여기도 다 이제 다 밀고 나와.
많이
어. 이건 한 일 년 이상 걸리고, 이건 한 육 개월이면 다 나아요.
왼, 왼쪽은
육 개월이면. 어. 자, 이제 왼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발. 음.
왼발은 효자예요. 얘보다 좀 정상이에요.
아, 아, 덜 아파. 보자고, 덜 아픈가, 아픈가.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엄지발가락부터 오른쪽은 발톱 무좀이 더 심했어요. 어. 그러니까 아무나 교육을 제가 한 게 아니고, 우리 협회 회원 가입하신 분에 대해서만 이 교육을 합니다. 음.